저기 우리 특별 인터뷰가 뭐냐면 미국 갔을 때 머홀랜드님이 우리 그 후드티랑 막 해줬잖아.
열심히 화이팅! 어. 어. 어.
근데 이번에 우리 그 이벤트로 해갖고 우리 회원들한테도 미국서 직송을 보내줘.
이쁘게 나와요? 어. 어, 머홀랜드님 안녕. <laughs> 어, 그 미국에서 정말 저랑 가인이랑 너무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한국에 있는 우리 팬분들까지 챙겨주신 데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국 한번 오세요. <laughs>
그리고 특히 우리 팬분들한테 이벤트 해주신 분 고맙다고.
어, 저희 숙행열차 팬분들한테 이벤트 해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잊지 않고 멀리서 생각해주셔서 너무너무 제가 감사합니다. 머홀랜드님 보고 싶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미국에 계신 모든 팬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 한번 드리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지금 미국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제가. <laughs> 어, 미국의 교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미스트롯 맏언니 숙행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저기 또 영상도 많이 올라와서 제가 잘 보고 있는데요. 어, 숙행 잊지 마시고 좋은 신곡 나오면 또 미국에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터뷰 우리 에, 숙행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어, 오늘 제가 이렇게 또 머리를 파격적으로 묶고 왔어요. 이따 무대에서 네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무대에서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익산에서 미스트롯 숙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
음.
자, 나 이거 엄청 신고 다녀.
숙행, 숙행님, 그 우리 팬들 위해서 하트, 하트 한번 해주세요.
아, 그래요?
우리 하트 한번 해주세요. 예.
오늘 아리아나 숭난대 컨셉이에요. 아리아나 숭난대. 감사합니다. 저희 팬분들 때문에 제가 살아요, 진짜. 아, 맨날 힘드신데 이렇게 날, 날도 추운데 고생이 너무 많으세요. 제가 좋은 모습 무대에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가져가도 돼요?
아, 예. 가져, 가져가세요, 어머니.
두 개 가져가도 돼요?
우리, 우리 딸이 사진 좀 찍자 그래서.
따라가지게.
예.
네.
자.